그 동영상 그 문제는 그 벨기에전 끝나고 이제 저희가 이과수 캠프로 돌아왔었고, 그래서 제가 우리 선수들한테 이과수 폭포를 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근데 우리 선수들이 더 이상 감독님한테 짐을 지어주기 싫다고 해가지고 가지 않았었고요. 근데 하지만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사퇴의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또 우리 선수들이, 이 어린 선수들이 그 패배에 대한 슬픔이 너무 깊었었고, 또 저는 또 그 부분을 위로해주고 싶었어요. 근데 하지만 결과적으로 신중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